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제 집안에서 돌림자를 요즘 많이 안 쓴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돌림자를 쓰는 집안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집안은 돌림자를 무조건 썼던 집안인데 형제 중에 한 형제만 돌림자를 쓰면 안 좋다라는 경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이제 항렬자가 장남이 쓰는 항렬자들이 있어요. 동자라든지, 동자는 동서남북 중에 동이 으뜸이죠. 또 으뜸원자라든지 그런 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장남은 돌림자 쓰고 지어주어도 되는데, 차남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 그렇게 이름 받아 쓰게 되면 장남의 입지가 좁아지고요. 입지가 좁아지니까 장남이 먼저 죽거나 혹은 그 저 사고로 다치거나 자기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생이 그런 역할을 대신하게 됩니다. 그러면 형도 불편하고 동생도 불편합니다. 그래서 장남이 쓰는 돌림자가 걸렸을 때는 장남은 돌림자를 쓰고 차남은 다른 동자를 써서 동력동자가 아닌 뭐 오동나무 동자라든지 붉을 동자라든지 이렇게 다른 글자를 써서 돌림자일 것처럼 비켜주는 방법, 같이 써주는 방법이 있고요. 형이 돌림자를 안 썼는데 동생이 돌림자를 쓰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형의 입지가 날아갑니다. 그래서 형이 안 썼으면 동생도 써주시면 안 됩니다. 돌림자는 장남이 우선이고, 또 하나 돌림자를 써서 이름이 잘 나오는 집안들이 있습니다. 그런 집안에서는 그 돌림자를 쓰는 때에 인물이 많이 나옵니다. 예전으로 친다면 이제 판서, 삼공 이런 지위에 올라, 하겠죠. 요즘으로 치면 이제 장관직으로 올라가고 하는 건데, 그런 인물들이 많이 나는데, 학자라든지 항렬자가 좋지 않은 집안에서는 정말 금수저만 성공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자기 노력이 온전하게 조상의 기운이 받아낼 수 없어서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항렬자를 집안 족보에만 쓰시고 호적상 쓰는 이름은 본래 자기의 이름을 써주는 게 좋다 해서 그렇게 설득을 드리는데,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그런 말씀하시면 아주 완고했습니다. 나 작명 안 합니다. 가겠습니다. 무조건 지어내십시오 이랬는데, 근래 들어와서는 부모님 연령대가 젊으시다 보니까 그렇죠. 그런 불합리적인 거는 수용할 수가 없다. 돌림자를 그러면 족보에만 올려달라. 혹은 돌림자 안 써도 된다. 이렇게 추세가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그런 분들께서도 돌림자 같은 경우는 써도 좋다 하면 쓰는 게 좋고, 그렇지 않고 쓰면 불편하다 하면 지금은 약간 자기 사주에 맞는 이름을 써줘야, 이름이 경쟁력입니다. 이름이. 이름이 네임카드입니다. 네임카드. 자기 얼굴이거든요. 이거를 쉽게 그 해주시면 인생이 허술해집니다. 인생이. 인생이 허술해집니다. 그냥 달리기 할 때 너는 슬리퍼 신고 달려라. 남들 운동화 신고 달릴 때 경쟁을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가지 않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애기도 덜 낳, 덜 낳고 개개인의 인생이 얼마나 귀한 인생들입니까? 예전처럼 막 많이 낳아서 그냥 막 기르는 그런 시기가 아니거든요.
좋은 name card, 좋은 이름, 좋은 이름을 지어주는 게 저는 항렬자 쓰는 것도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한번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항렬자를 쓰는 방법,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름을 지으실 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저희 대성티비를 사랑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아직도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